우리 김경지 후보는 고시를 양과를 합격한 분이잖아요. 저는 사법시험, 사법고시 하나밖에 합격을 못했는데 이분은 행정고시, 그것도 제일 어려운 재경직, 나라 돈을 만지는 재경직 행정고시 합격해가지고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부처이긴 한데 하여튼 기재부에서 아주 큰 역할을 했던 분이세요. 그러다가 또 그 재직 중에 시험 보신 거예요? 사법시험을? 근데 사법시험을 또 봐가지고 변호사 자격을 얻은 분이세요. 사법시험 합격해서 지금은 이 지역에서 변호사를 하고 계신데 어쨌든 이렇게 양과를 동시 합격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. 제가 존경합니다. 살림을 잘할 것 같다. 일단 똑똑하고 열정이 있지 않습니까? 쉽지 않죠. 에너지 넘치고 능력도 있고 착하고 성실하고 말이에요. 이런 분들이 부산 금정구청장을 한번 하면 금정구가 확 바뀔 것 같은데 맞습니까, 여러분? 이 정치라고 하는 게 뭐 엄청나고 대단한 것 같지만 사실은 매우 단순해요. 대리할 사람, 대신할 사람을 뽑아서 나라 살림, 우리 살림, 동네 살림 하라고 시키는 건 아니겠습니까? 대리인을 뽑는다. 즉 머슴을 뽑는다. 우리가 세금 내서 월급 주고 우리가 할 일 대신하게 할 사람을 뽑는 거 아닙니까? 우리 일을 대신하는, 우리가 월급 주는, 우리가 고용한 우리의 머슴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 대의민주주의, 민주주의의 기본적 원리는 우리가 대리인을 뽑되 감시해서 잘못하면 다음에는 다른 사람으로 바꾸고, 이게 임기라고 하는 게 있는데 임기 안에도 도저히 못 견디겠다 그러면 도중에도 그만두게 하는 게 바로 대의민주주의 아닙니까, 여러분? 대의민주주의란 대리인을 머슴으로, 심부름꾼으로, 일꾼으로 뽑고 잘하면 상 주고 못하면 벌 주고 영 못 견디겠으면 도중이라도 바꾸는 거, 이게 대의민주주의고 우리 헌법이 만들어 놓은 민주주의 제도 아닙니까? 이 당연한 얘기를 했더니 또 도둑이 제발 저리다고 이상하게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여러분, 그 얘기 아십니까? 부처 눈에는 부처만 보이는 거예요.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여요.
머릿속에 딴 생각이 가득 들어있으면 다른 사람이 멀쩡한 얘기를 해도 그 딴 생각으로 해석합니다. 다르게 들어요. 다르게 말해요. 너 그랬지. 저는 탄핵 얘기한 일 없잖아요. 자기들끼리 막 탄핵 얘기해요. 나는 안 했어요, 분명히. 다 때가 있다. 저는 그 얘기 한 일이 없는데, 그 여당에서 이상하게 제가 그 얘기 했다고 우기더라고요. 내가 분명하게 얘기했지만 나는 일반적인 민주주의 원리를 얘기한 겁니다. 동네 구의원 하나를 뽑아도 그런 자세로 뽑아야 하고 책임을 물어야 한다. 신상필벌해야 된다. 그래야 주권자를 위해서 열심히 일한다. 맞는 말 아닙니까, 여러분? 하여튼 제가 이 얘기를 했더니 그걸 이상하게 해석을 해가지고 스스로 그런 얘기를, 다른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.